안녕하세요. 감자박사 임영석입니다. 여기는 설봉, 설봉이 엄마입니다. 음, 설봉이 엄마인데 아빠는 모릅니다. 수미가 바로 옆에서는 수미일 확률이 많습니다. 네, 이거는 설봉과 수미가 교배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일 번인데요. 어, 옆에 약간 이렇게 안토시아닌 색깔이 좀 진하죠. 이건 또 괜찮고요. 그래서 설봉하고 수미인데 에, 어느 것이 가장 좋을지 여기서 일단은 조상종이라 생각하는 것 선별하려고 합니다. 자, 엄마 아빠 같은데 이렇게 다르죠? 차이가 많습니다. 아, 이거 괜찮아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일단 선별하겠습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음, 꽃은 그렇죠? 설봉 옆에 바로 설봉 있습니다. 설봉하고 비교 한번 볼까요? 자, 설봉인데 여긴 설봉입니다. 근데 네, 좀 비싸긴 하네요. 근데 잎의 모양이 조금 더 아, 좀 가늘다 그래야 되나요? 그리고 네, 꽃도 설봉은 완전 흰색인데 약간 음, 순이 붉은 톤이 약간 있는 듯한 그런 모양입니다. 자, 키도 음, 좀 작고요. 일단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감자 품종 음, 다솜같이 잎이 좀 얄쌀한 겁니다. 통풍도 잘 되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음, 이것도 꽃이 꽃이 아주 세련돼요. 수봉, 아니 설봉의 설봉이 엄마입니다. 예, 꽃이 설봉도 좀 비슷해 보이네요. 잎은 식으로 설봉하고 좀 보시면 음, 설봉. 이거는 또 완전히 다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예, 납작한 게, 예. 네. 좀 하고요. 이게 재밌는 것은 꽃 색깔이 완전히 이런 게 나왔습니다. 아빠가 누굴까요? 엄마는 분명히 설봉입니다. 아빠가 누굴까요? 궁금하죠? 아빠가 누굴까요? 자, 그 옆에는 숭이밖에 없었는데 어찌 이런 게 나왔을까요? 어찌 나왔을까요? 꼭 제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중에 애플 감자랑 유사해 보이지만은 아닙니다. 자, 한 컬러 감자가 나왔을까요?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재밌는 것은 또 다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발, 제 선발은 <laughs> 제 맘대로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 뭐. 뭔가 그런 거죠. 일단은 지상부가 잘 커져야 됩니다. 그죠? 여기 올해 가뭄이 들었는데 물도 한 번도 안 줬습니다. 근데 지상부가 큰 것으로 선발을 괜찮습니다. 자, 여기 두 주지 심은 것은 음, 한 주는 먼저 캘 겁니다. 그래서 다른 한 개는 좀 늦게 캐서 서로 간에 숙기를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또 거의 설봉 두백 같은 그런 꽃을 아주 핀 있습니다. 이게 뭐 엄마가 설봉이니까 설봉의 피를 많이 가졌겠죠. 네. 제가 원하는 것은 설봉 같으면서 숭이같이 수기가 빠른 것을 찾고 있습니다.